근데 원하는 플레이는 잘 안되고 있는 것 같은데 상대도? 육마나 때 무리의 드루이드를 응 취소. 내가 진짜 흑마법사 한번 보여줘 진짜?
메카 자락서스 가동.
이 덱? 뒷심 진짜 지리는데 초반만 버티면?
죽음보다 더한 갈증. 죽음보다 더한 갈증.
아니 이 엠지들을 왜 정리를 안 하는 거야? 비용 아 진화를 하려고? 아니 미친!
장갑 끼세요.
너 그 한 장 사술이야? 그거 아니면 내가 이기잖아.
보상을 받아가겠.
사 데미지 있어? 그거 아니면 내가 이기잖아. 오른쪽 카드 그거 뭔데?
내게
오케이 없어.
하프 필요한가?
독성이라고? 오 독성 아니야. 잠시만. 일일 토템이라고? 까비. 야 이거 모독각 지렸잖아. 일, 이, 삼, 사, 오 다 있잖아 지금.
우리는 산자들은 못하는 걸 할 수 있어.
오호! 오호! 오호!
내놓아라.
공역준 그거보다 더 뽕맛이 있는데 그거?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오호!
메카 자락사스.
드루이드가 있어? 오, 드루이드 선수. 흑마와 드루이드가 만났어요. 지금 투기장에서 삼십 퍼센트대 승률을 자랑하는 지금 이게 희귀 매치입니다 이거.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게. 불타는 군단의 메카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마.
드루 대 흑마.
난 안 수상해.
야, 이 무조건 있다 그거. 무리의 드루이드 무조건 있다 이 선수.
얼어라, 부서져라.
끝없는 무리 그래. 그거 무조건 있다. 실패작은 웬만하면 집으면 안 됩니다. 보병 생환술사로 언데드가 그게 일삼짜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그 무조건 있는데 쟤? 이런 이런 시리즈면은 거의 무조건 있다 봐야 되는데.
무리의 드루이드 나오나요? 나오면 나는 지불을 해야 되고 안 나오면 요거 내면 될 것 같은데?
우리는 조화를 이루며 존재하지요.
강력한데 이거? 야, 없었는데 뽑았다 이거. 없었는데 뽑은 듯합니다. 십삼 천보 독성. 준내쌤. 야, 니가 뒷끈이 왜 있어 이 미친!
둘 다 나한텐 최고인데.
아, 상대 좋습니다 지금.
너에겐 아직 볼 일이 남아있지.
위아래를 구분할 수 없지.
근데 원하는 플레이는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상대도? 육마나 때 무리의 드루이드를. 응, 취소. 개같은 놈. 십구 십구 속공이 왜, 왜 기어 나오는 거야? 제발! 나 드로우 해야 돼 무조건. 찍! 찍! 호!
넌 내 언데드야.
어? 잠깐만.
제 음악을 통해 자연의 말을 전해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울 희망은 이루어지리라.
함께
넌 내 언데드야.
보내시지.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
어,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 엄빠강. 늑대까지. 여기서 제 생각에는
출구는 이쪽이야.
어? 자리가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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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식? 일식 파동치는 그래도 별로 안 무서운 것 같은 게 그 막 드럼통 그게 무서운데 사실은. 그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상대가 야이씨 또 있어 저거. 이게 최하위의 싸움인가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미행당한 건 아니겠죠?
일단 흡혈충하는 템포보다는 탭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먹어주고 안전하게 잡아줘 그냥. 아 잡지 말걸 그랬나? 이 정도는 너무 손이 많이 갔는데. 아 명치 칠걸. 너무 쫄보였다 이건. 속공 한 개, 두 개. 수척수까지. 아 명치 칠걸 바보 같은. 명치 쳤으면 킬각인데. 모독해주고 일, 이, 삼 다 있죠? 일, 이, 삼 해주고 라시를 싼 다음에
대단하군. 나의 인정한.
아하 렉사르 막 못 이길 정도인가? 그 정도인가? 렉사르?
이 녀석이 연애 간식을 먹고 있었어요.
어둠의 교향곡.
왜 얘를 얼리는 게 좋을 것 같냐? 작살총을 막을까요 님들? 작살총으로 딱 때리고 교환하고 싶잖아. 저런 미친!
열이나 시켜라.
그 다음에 내자. 이게 낼 수도 있었거든요. 두 개 받고. 근데 일, 일 사는 게 좀 찝찝하니까 그냥 깔끔하게 지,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내는 판단.
악기는 조율해야 하지.
아 이게 모독각이 나오려나? 잠깐만. 일, 이, 이가 없어 지금. 어 그렇게 명치를 치면 일, 이, 삼, 사. 비밀이 왜 이렇게 많냐 근데.
설마 모독이 또 있겠어 했겠지 상대는. 융뺀 두 개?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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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융뺀만 어떻게 좀 낼 수 있으면.
그 시끄러운 소리 줄여.
아이씨, 안 낼 수가 없어.
볼 일은 남아있지.
던져야 돼. 어, 속공 됐다는 뜻.
새로운 힘의 원천을 찾았다.
피읍 있나 얘? 님들 피읍 있나요? 왜 없어요?
살점을 강, 살점을
야, 그걸 신다고?
더욱 강해졌다.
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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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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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 자, 잠깐만요. 어, 더괴랑.
우리 마음은 여러분을 바라.
아, 저거는 고양이 덫일 수도 있어서 마법을 쓰면 안 될 것 같아.
상을 받아가겠다.
내 눈을 믿을 수 없다.
그 공각도 좋은데.
이붓은 어쩔 수 없었다. 컷! 호감닉 죽음의 기사 재밌겠구만. 찍! 찍! 야! 이걸로 이길 수 있냐?
동전 힙스터? 흑마 상대로 힙스터 내는 건 그거라 그랬죠 항상. 그 전설 주문 그거 오코스트 전설 주문만 안 가져가면 돼.
고생 흑스카 메탈 한번 들어봐.
야, 이 힙스터가 두 장이면 어떡해. 개 카운터야 진짜로. 힙스터가 카운터야. 흑마법사 바로 집어. 조졌다 이거. 이거 조졌다. 아 이거 봐봐. 아니 저게 카운터라고 진짜로. 아 힙스터를 두 장 내는 게 어딨어. 아니 이거 억까야 이거는. 아 저 억까예요. 힙스터를 두 장. 아 근데 이거 나가 이거 복사하고 싶은데. 게임은 재밌어. 게임은 재밌어. 재미없어. 아 이 정도는 해야 돼 님들. 너무 엠지알 가면 안 돼. 오케이 우리 임프드모 깡패야. 이, 이런 이런 매치 이런 싸움에서 깡패야. 오케이 일 데미지 까비. 오케이 깡패야. 진짜 개 사 데미지 맞았어. 개 깡패야. 임프드모 캐리 머신이야 지금. 냉겨. 무빙이야. 그렇지 또 받아줬어. 애매하죠. 여기 치기 애매하거든요.
파괴해야 한다.
내가 쏟아부은 만큼 보상을 받아야.
싸다구 어떤데? 어? 시체 폭발? 잠깐 저 얄미운 녀석이 님들아. 얄미운 녀석인데? 천천히 조여가면 돼. 냉겨.
성체는
어? 지금 남장 낼 땐가? 게임 이긴 것 같은데 이러면 십이 승인데 흑마법사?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흑마법사 승률 사십 퍼센트짜리로 십이 승 찍음. 덱이 맛있긴 했다. 십이 승 덱 라인업 보여드림. 이렇게 짜면 됨. 그리고 플레이 낙 저처럼 하면 됨. 에엠. 하... 좋았다.
흑마가 승률이 낮은 이유는 플레이가 안 했기 때문이다.
오케이.